파이낸싱 자금 조달이 어려워지자 분양 대신 민간임대로 전환하는 아파트 사업장이 늘고 있습니다. 목돈 없이 아파트에 입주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신중히 검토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보도에 박중관 기자입니다. 울주군 웅천도시개발사업. 지구 내에 들어설 190세대 규모 아파트의 모델하우스입니다. 당초 일반. 분양을 계획하다 자금 조달이 어려워지자 협동조합형 장기임대 아파트로 변경한 것입니다. 10년을 임대 형태로 거주한 후 분양을 받는 방식으로 주택. 도시보증공사의 보증을 받아 현재는 조합원을 모집 중입니다. 토지 100% 확보와 건축심의가 완료된 현장이며 10년 거주 후 분양 전환 가격도 확정되어 있어 다른 장기 민간임대 아파트와는 차별화되어 있습니다. 장기 민간임대주택은 사업자는 분양 실패, 대안 부담을 덜고 입주자는 목돈 없이 입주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정부도 20년 이상 거주할 수 있는 새로운 민간임대주택 도입을 추진합니다. 하지만 민간임대 사업은 진행 과정에서 부지를 확보하지 못하거나 인허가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또 있습니다. 실제로 남구 신정동에서 추진 중이던 민간 임대 아파트 사업이 부지를 확보하지 못해 중단된 사례가 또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또 있습니다. 분양 전환 시 분양 가격을 현재 확정된 가격으로 하는지 아니면 전환 시점에 주변 시세로 책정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임차인에게 분양 우선권이 주어지는지 살펴보고 공사비 증가로 추가 분담금을 요구하는 경우도 찾아 신중히 검토해야 피해를 막을 수또 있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리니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09 똑같이 무료 추천급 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